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제가 정말 억울한 일을 하나 겪었어요. 지금 그 사건을 거의 해결을 했고요. 지금도 심적으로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림으로써 저와 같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위안이 되고 싶고 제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께 하소연도 하고 위로도 받고 싶어서 이렇게 글로나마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글로 제 이야기를 써서 보내본 경우가 이번이 처음이라서 많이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너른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늘 들어오던 말이 있어요. 그 말은 독하단 말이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목표가 많이 뚜렷한 아이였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은 반드시 해내었고 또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공부하는 것에 대한 욕심이 조금 많은 아이였다고나 할까요? 저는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그 결과 제가 하고자 했던 분야에서 나름 성공을 했고 좋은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여자의 몸으로 현장까지 뛰고 있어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떳떳하게 제 손으로 일궈냈어요. 그런데 이런 제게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현장과 사무실을 오고 가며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직장 생활은 조금 불규칙합니다. 아무래도 업무 특성상 현장에 나가게 되면 사실 계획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서 사무실에 복귀를 못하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외근도 잦기도 하고요. 사무실에서 처리해야 할 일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불규칙적으로 사무실에 출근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제 책상에 참 별의별 물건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손거울이나 빗같이 생활용품이나 초콜릿이나 사탕같이 사소한 것들이었습니다. 먹거리나 일상생활에 쓰이는 소박한 물건들이 그것이었죠. 그리고 항상 작은 쪽지가 함께 놓여져 있었습니다. 연주씨, 오늘도 힘내세요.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연주씨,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파이팅! 이런 응원의 글이나 안부 인사 같은 거였습니다. 처음엔 회사 내에서 제게 호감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구나 하며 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선물의 가격과 놓여지는 쪽지의 수위가 점점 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이야기라니 그런 사람에겐 관심을 주는 것조차 위험할 수 있으니 무시하라고 하길래 무시하며 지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이는 것조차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남자친구의 의견이었고 저 또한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똥이 더러워서 피한단 마음으로 모른 척했습니다.
당연히 그동안 받았던 물건들은 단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고 먹을 것과 같이 보관이 필요한 것들은 저희 사무실에 있는 텅비실에 비치해 두었고 저는 손 하나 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다이아가 박힌 귀걸이가 제 핸드백에 몰래 놓은 것을 발견하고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그 옆에는 제 다리를 몰래 찍은 듯한 사진이 인화되어 함께 놓여져 있는 것을 보고 공포심이 들었습니다. 함께 동봉된 쪽지에는 저를 희롱하는 듯한 문구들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소름 끼치는 쪽지들이 곧잘 오기 시작했어요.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수위의 말들을 내뱉었죠. 결국 저는 참다 못해 남자친구와 의논을 했고 신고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하지만 아무런 증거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제게 번호를 바꿔서 문자를 보내거나 그런 식으로 흔적이 조금이라도 남는 연락을 했다면 아이피를 추적했을 수도 있고 어떻게든 연락의 출처를 알아냈을 것인데 전부 손편지로 보내왔고 사진 같은 것도 직접 인화를 해서 보내왔기 때문에 증거가 없었습니다. 회사 사람들에게 제가 지금 곤란한 상황인 것 같다는 사실을 알렸지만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아무도 제 책상에 그런 것들을 놓아둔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 현장에서 커다란 문제가 생기면서 그 비책임자였던 제가 현장으로 달려나가야 했고 거기서 정말 온 힘을 다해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회사에서 제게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전화를 받아보니 부장님이셨어요. 부장님은 지끈거린다는 듯 가라앉은 목소리로 당장 회사에 복귀하라고 얘기하셨고 저는 또 무슨 일이 터진 건가 염려되어 부랴부랴 문제를 해결하고 급히 회사에 복귀했습니다. 현장에서 입은 옷도 제대로 갈아입지 못하고 아주 급하게 말이에요. 사무실에 도착해 부르셨냐는 제 말이 채 끝맺어지기도 전에 이미 제 고개가 돌아가 있었습니다. 눈앞이 아찔해지고 얼얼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저는 이미 패대기 쳐져서 바닥에 처박혀 있었고 덩치 있는 여자 셋이 제게 달려들어 저를 밟고 욕하고 때리고 있더군요. 영문도 모르고 그렇게 계속 맞았습니다. 부장님과 차장님이 말려주지 않으셨다면 저는 아마 더 크게 다쳤겠죠. 코에서 피가 났고 어지러웠습니다. 저는 대리님의 도움으로 병원으로 옮겨졌고 병원에 가니 뇌진탕 증세가 있었고 눈썹 밑이 찢어졌더군요. 그뿐 아니라 언제 밟혔던 것인지 알 수도 없었는데 손에 금이 가 있었습니다. 전치 칠 주의 외상을 입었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더군요. 저는 영문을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어쩌다 이렇게 된 것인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은 병원에 입원을 했고 며칠 후 퇴원해 회사에 출근을 했고 저는 따로 면담을 해야 했습니다.
저를 패대기 치셨던 세 분의 여성분들은 타부서의 차장님의 와이프 되시는 분과 그 자매분들이셨습니다. 제게 그렇게 화를 내고 욕을 하고 폭력을 행사했던 이유는 제가 그 차장님과 불륜을 저질러서라고 하시더군요. 너무 어이가 없었고 화가 났습니다. 왜냐면 저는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거든요. 심지어 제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상대 남자가 타부서의 차장님이란 것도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차장님과 말 한마디 섞어보지 못했었거든요. 저희 부서 부장님과 차장님과 진행된 면담에서 저는 이미 불륜을 일으킨 행실이 나쁜 여직원이 되어 있었고 제가 아무리 아니라고 말씀드려도 믿질 않는 눈치셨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 이미 회사 내에 소문이 쫙 퍼져 있었고 저는 불륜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인트라넷에 익명의 글들이 쏟아지게 나오면서 허위 사실들이 유포되고 있었고 저와 타부서의 차장님이 함께 손을 잡고 모텔을 나오고 있다는 목격담들도 쏟아지고 있더군요. 그때 제 심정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일하는 분야를 사랑했고 그래서 성공하고 싶어서 스무 살에 대학 입학을 한 이후 단 한 번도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어요. 공부에 최선을 다했고 조금의 휴식기 없이 회사에 입사를 했었습니다. 남들보다 욕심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 일에 대한 애착도 강한 편이라 야근과 특근을 가리지 않고 미친 듯이 일에 매달렸고 지방에 출장을 가거나 현장을 방문하거나 모두가 꺼리는 귀찮은 것들을 제가 다 끌어안으며 더 많은 것을 보고자 했고 배우고자 했었습니다. 사랑과 애정을 가득 담았고 애사심을 잔뜩 가지고 일하는 것에 제 몸을 갈아 넣었는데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대가가 고작 이런 오해라는 것이 너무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타부서의 차장님이 찾아오셨더군요. 제가 차장님을 보고 화가 더욱 났던 것은 첫째로 차장님께서 우리 관계가 불륜이라고 회사에서 본인 입으로 떠벌려서 기정사실화가 되었다는 점과 둘째로는 제게 공포심을 심어주어 스토킹한 진범이었단 사실이었습니다. 차장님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저는 사과라거나 죄를 고백하거나 둘 중 하나의 행동을 취하리라 믿었어요. 하지만 전혀 아니었어요. 아니, 사과는커녕 오히려 차장님께서는 제게 마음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저희 팀의 업무상 상의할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저를 보고 첫눈에 반하셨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꿈에서만 그리고 있었던 이상형과 똑같이 생겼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자신이 짓궂게 쪽지를 써서 넣어놓고 아무렇지 않은 척 구경을 하면 깜짝 놀라는 제 모습이 너무 귀여웠고 남자친구가 있는 것도 알고 자신이 아내와 아이가 있는 유부남이지만 이루지 못할 사랑이란 것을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사랑이 죄냐고 마음을 어떻게 주체하겠느냐고 이왕 이렇게 일이 커진 거 함께 야반도주를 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정신이상자를 본 적이 없는데 차장님이 그것과 다를 바가 없더군요.
저는 모든 대화 내용을 녹취하고 있었고 차장님께 단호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너무 괴롭고 힘들고 대체 내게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하지 말아주길 바란다고 똑부러지게 말을 했고, 더 나아가 제대로 된 해명과 공개적인 사과 또한 반드시 해주셔야 될 거라고 으르렁대기도 했죠. 회사에서는 퇴사를 권유하려 했지만 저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여자라는 이유로 피해자인 제가 숨어버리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더군요. 그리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왜 하지 않은 짓을 근거 삼아 손가락질을 받아야 하는지 진심으로 알 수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사과가 없었고 결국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고 판단한 저는 법적으로 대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폭행한 세 여자분도 폭행죄로 고소를 했고 인트라넷에 사실이 아닌 내용을 쓰신 모든 직원들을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녹취 파일을 근거로 차장님 또한 스토킹으로 고소를 진행했고요. 그래도 아내 되시는 분께서 제가 오해를 받았다는 사실을 아시자마자 절 찾아와서 진심으로 사과해 주셨고 추후 병원비와 상담 진행 그리고 합의금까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단 말에도 마음이 무너졌을 텐데 그게 혼자만의 짝사랑에 범죄를 저질렀다는 진실은 어쩌면 아내 되시는 분의 마음을 얼마나 지옥으로 만들었을지 가늠조차 되지 않아서 저 또한 원만하게 합의하길 원했습니다. 물론 아내분의 자매들까지 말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내 되시는 분께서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유산을 하셨다는 이야기도 알게 되었고 곧 이혼을 할 거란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분께서는 너무 미안해서 이거라도 주고 싶었다며 제게 작은 상자를 하나 꺼냈더군요. 그 상자에는 제가 이제껏 받은 소소한 선물들부터 비싼 고가의 선물들을 산 영수증들이었습니다. 아마 제게 선물을 하고 그 미친놈은 기념이랍시고 예쁜 상자에 하나씩 차곡차곡 넣어놨나 보더군요. 아내분께서도 그 상자를 발견하게 되면서 불륜이라고 오해를 했다고 하셨어요. 눈물을 뚝뚝 흘리시며 말씀하시는데 참 그 마음이 어떠실지 짐작조차 되지 않더군요. 다행히 제가 보관만 하고 있었던 선물들의 품목들과 전부 일치해서 제게 유리한 증거로 작용되었어요. 당연히 명예훼손 소송에서도 승소했고 저는 합의고 나발이고 처벌의 의사가 무척 강력했기에 저에 관해 헛소리를 말한 사람들 모두 꽤 큰 금액의 벌금을 내야만 했습니다. 확실히 제가 법적으로 대응을 엄하게 하기 시작하니 회사 측에서도 더 이상 이상한 헛소리가 나돌지 않더군요. 저는 모든 법적 공방 내역을 인트라넷에 글을 쓰면서 공론화시켰고 만일 이 시간 이후로 또 다른 헛소리로 제 명예가 훼손된다면 이 차 법적 공방까지 불사하겠다고 암시했죠. 그쯤 했더니 회사 측에서도 제 결백을 조금 믿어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결국 회사에서 저를 압박하다가 제가 굳건하게 버티기 시작하자 일의 원형인 타 부서의 차장님을 그제서야 압박하기 시작했고 자진 퇴사를 하셨습니다. 아마 꽤 큰 위자료를 물어내야 하겠죠. 이제 본인이 지은 죄들과 사실이 전부 낱낱이 까발려졌는데도 오히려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뭔지 이젠 쪽지가 아니라 개인 휴대폰 번호로 제게 문자를 보내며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된 김에 함께 도망가자. 나는 너만 있으면 이딴 회사 위자료 하나도 안 무섭다. 너만 날 사랑해주면 된다. 우리 사랑하는 사이였잖아. 도를 넘어서는 발언들에 정말 정신상태가 궁금해질 지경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더 짜증이 나는 건 저와 스무 살 가까이 나이 차이가 난다는 점입니다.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그런 착각을 저렇게 당당하게 하고 계신 건지 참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 연락들도 모았더니 좋은 증거 자료가 되어서 법적 공방에 저는 한층 더 유리해졌고 그걸 근거 삼아서 접근금지 신청까지 완벽하게 끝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여자든 남자든을 떠나서 누군가 크게 소리를 지르면 제가 패대기 쳐졌던 당시가 떠올라 호흡하는 것도 곤란해질 만큼 힘들어지곤 합니다. 제가 강건한 태도를 취하며 일을 진행하니 저에 관한 오해가 사라졌다는 사실은 머리론 알고 있지만 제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다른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속으로는 날 아직 불륜녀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며 무척이나 마음이 혼란스러워지곤 합니다. 대인기피증도 생겼고 공황장애도 생겼어요. 계속 상담 치료를 병행하면서 많이 나아져가는 중이지만 여전히 많이 힘들긴 합니다. 적막이 흐르는 장소에 있으면 숨을 잘 못 쉬고 갑갑해집니다. 자꾸 누군가에게 내가 지금 무얼 하고 있고 그게 왜 정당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도 하고요. 잠을 잘만 자던 저였는데 불면증이 생기고 악몽을 꾸기 시작하면서 살도 미친 듯이 빠졌어요. 다이어트에는 마음고생이 답이라고 하더니 그 말이 이해가 가서 웃기면서 씁쓸하네요. 그래도 정말 거지 같은 경험을 선사해준 그 미친 사장님께 한 가지 너무 고마운 점이 있다면 제가 지금 삼 년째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조금 앞당겨서 하게 해준 점 하나가 있습니다. 소송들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정말 심신이 지쳤어요. 이런 싸움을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가 해봤겠고 했다고 해도 얼마나 해봤겠습니까? 전부 다 하나같이 낯설었고 자꾸 입증해야 하는 상황들이 너무 힘들었고 무서웠습니다. 그런 제 남자친구가 그런 저를 보고 결혼하자고 하더군요. 제 남자친구도 일련의 상황들을 제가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다 인지는 하고 있었으나 막상 소송까지 진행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는 제게 지켜주고 싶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혼자서 내버려두고 싶지 않다고 자기가 함께 싸워주겠다고 하면서요.
정말 고마웠고 저 또한 그런 남자친구의 마음을 기쁘게 허락했습니다. 차라리 몸이 두 개여도 모자랄 정도로 바쁘게 살면 좀 나아질까 싶어서 지금은 바쁘게 살고 있어요. 마무리해야 할 소송들도 몇 개 남아있는 것도 있지만 확실히 결혼 준비를 하게 되니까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살게 되더군요. 며칠 전 그 미친 차장님께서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또 어디서 어떻게 알게 된 것인지 몰라도 제게 다시 한 번 더 연락을 해와서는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이더군요. 날 왜 버리는 거니? 내가 다 잘못했으니 버리지만 마라. 나는 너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렸고 너와 날 선택했는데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러니? 등등의 말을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면서 벌써 살림을 미리 합쳐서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는 제게 저런 절절한 메시지를 보내고도 마음이 넘치셨던 것인지 저희 집에 찾아오셨더군요. 제 남자친구는 운동을 해서 덩치가 큰 편인데 제게 다가오려고 하다가도 제 옆에 남자친구가 떡하니 버티고 서 있으니 오다가 뒤돌아서 도망을 가버리더군요. 늙은 사십 대 아저씨가 후다닥 뒷꽁무니가 빠져라 도망가는 모습이 어찌나 우습던지 고작 저런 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나 싶어서 조금 후회가 되더군요. 업무상 휴대폰 번호를 쉽게 바꿀 수 없어서 내버려 두었는데 이젠 바꾸려고 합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해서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려고 하고요. 고작 저런 못난 사람 때문에 더 이상의 일상 파괴는 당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도 상담과 약물 치료를 병행해서 그런지 저는 점차 빠르게 나아지고 있긴 합니다. 또 이제 제 평생을 함께할 남자친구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많이 안정이 되었어요. 그래도 이번 일을 기회 삼아 저와 제 남자친구의 단단한 사랑을 확인하게 된 것 같아 그거 하나는 좋네요. 저는 아마 일을 다 해결하고 난 뒤 다른 지사로 발령을 받을 것 같아요. 회사 측에서도 걱정이 되셨는지 제게 다른 곳으로 발령을 받아도 괜찮다고 권유해 주시기도 했고요. 꼭 제가 버텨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감당하기 힘들다면 잠시 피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는 남자친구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만일 저와 같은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이야기를 떠올려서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못한 사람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란 사실을 항상 명심하시길 바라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는 앞으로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